하나, 둘, 셋!
안녕하세요, 코카놀숲의 진코카.
장놀숲입니다.
안녕 여러분.
안녕 여러분. 다시 돌아온 초간단 리뷰.
초간단 리뷰. 예.
저번 주에 이어서 또 초간단 리뷰로 와버렸네.
짠.
짠! 오리온 퐁당 쇼콜라.
퐁당 쇼콜라. 디자인도 좀 약간 특이한 것 같아.
어...
안 쓰는 색깔 아니야 이런 거?
트렌디하지?
안에 생크림이 있고 그 안에 또 쇼콜라라는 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
오, 아,
겉에 디자인에 힘을 다 쓰셨어.
이게 원래 기본일 수도 있어. 최대한 공정 비용을 줄이고 환경 오염이.
근데 겉으로 만졌을 때 되게 작지 않아? 오, 카스타드 냄새 나지?
어, 어, 카스타드 냄새.
<laughs> 근데 이거 다코야키, 다코야키 아니야 이거?
바로 잡혔다. 바로. <laughs> 싹. 이야, 가득 차있다, 가득.
우와, 안에 생크림이 은근히 많...
어, 나는 아닌데?
<laughs> 난 왜 이렇게 많지?
<laughs> 아, 그러니까. 자,
먹어보겠습니다.
오예스?
약간 쓰지 않아?
쓰진 않아.
나 왜, 왜 뭐가 쓰지? 끝에 갔어. 카스타드 초코 버전인데 안에 생크림이 맛이 달라. 근데 거기에 쇼콜라가 들어갔으니까 좀 더 쓴 맛? 향기는 굉장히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을 주는데
뭔가 따라하다가 중간에 멈춘 맛이야.
장비를 정비합니다.
생크림도 맛이 막 퍽 나진 않고 그렇다고 쇼콜라에서 뭐 감동적인 그런 부분도 없고.
어. 그러니까 아, 약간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. 오예스하고 카스터드를 절묘하게 섞다가 실패한 맛?
그리고 역시나 크기는 음, 작다.
너무 작다. <laughs> 재구매?
재구매? 재구매는 안 할 것 같아.
나도 재구매는 안 해.
맛이 애매해.
역사 속으로 사라지는.
왜?
<laughs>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!
여기까지.
예. 이거 근데 못 먹을 맛은 아니니까 망고나 채, 체리 맛이나 이런 거는 아니어서
음, 맞아. 딱히 맛있다고는 못하겠어요.
음.
그냥 괜찮아요.
음.
음.
차라리 초코파이가 난, 더 나은 것 같아.
그치?
아니 근데 여기 보면은 사르르 부드러운 쇼콜라 크림이 흐를 수 있으니 드실 때 주의하라. 흐를 정도는 아니었는데. <laughs> 아니 무슨 한, 한여름에 먹나? 좀 오버가 심한 것 같은데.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
안녕.
아 이건 또 언제 다 먹냐?
손님 오면 하나씩 줘. 맨날 손님 오면 하나씩 주래.
아니 손님이 무슨, 무슨 폭탄 수거반이야 뭐야.
<laughs>